여기 two lovers point에 왔어요. 요번에 드론을 드론을 업그레이드 했잖아요. 드론 업그레이드해서 어, 테스트하러 왔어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해졌어요. 지금 케이스는 아직 안 와서 없는데 요거 mavic two zoom, 그냥 여기 원래 케이스 있었으면 날개 꼽혀 있어서 요거 꺼내고 요거 꺼내면 땡! 쉽게 꺼내 갖고 바로 날릴 수 있는 게 장점. 자, 요거 한번 테스트로 날리고 사랑의 절벽 찍어 볼 거예요. 여기 드론 내렸어요. 자, 드론 내려놨고 요거, 근데 요거는 지금은 뺐다 꼈다 하는데 좀 있으면 요거 커버도 와서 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날려 볼게요.